무슨 일이시죠?
그들은 이미 잠복하고 있었어.
오피의 함정이었어요.
명령대로 유중원을 사살했다면 그런 일은 없었을 테지.
실패에 대한 문책이라면 달게 받겠어요.
유중원 제거는 내 단독 지시였다. 남조선에서 너를 처음 봤을 때 흔들리고 있다는 걸 직감하고 있었어. 덕분에 오늘 수하 연철이 죽었다.
난 최선을 다했어요.
물론 그 덕에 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지.
무슨 말이 듣고 싶으신 거죠?
넌 변했어.
당연히 변했죠. 이방에서 이명현으로.
껍데기까지가 아니라 알맹이까지! 변절자는 원치 않는다. 우리는 오늘 있기 위해 십 년을 기다려왔어. 그 잔혹한 고통의 시간 속에서 우린 같이 맹세했고, 알량한 젊음과 청춘 따위는 조국과 역사의 무덤 속에 이미 묻은 지 오래다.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조국을 숨길 생각이라면 여기서 끝내.
잠시 어리석은 혼돈을 했었죠. 이명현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. 하지만 결국 돌아온 건 자신의 남자를 저격해야 하는 이방이라는 사실이었죠. 알맹이까지 바꾸는 데는 실패한 셈이에요.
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어.